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저녁 때 영상 하나 더 올리고 저도 이제 좀 일찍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운전하느라고 많이 피곤해요. 오늘도 영상도 늦게 올리고 예, 그랬습니다. 자, 제목을 먼저 볼까요? 네, 제목 시나브로 눈가에 이슬도 촉촉 깜깜한 밤하늘 바라보며 점점점. 부제목 노무현 상투 논란. 제목이 좀 이상하죠? 이 부제목이 원래 제목이고 요 시나브로 이거 요게 원래 부제목에 순서를 바꿨어요. 이게 어떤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제 댓글 달아주신 내용 중에 있는 내용인데, 저 댓글 보면서 뭉클했던 거는 어저께가 처음이야. 이거 어저께 이제 댓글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윤동주의 별헤는 밤, 서시, 참회록, 자화상 뭐 그런 배경이 좀 약간 운치 있는 깜깜한 밤하늘 바라보면 그 댓글에 맞는 배경 그 화면을 제가 이제 구해서 여러분께 맞춰서 올립니다. 자, 방송 진행할게요. 네. 그 전에 후원해 주신 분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리에스님, 필명인지 뭔지 하여튼간 그렇게 입금해 주셔갖고 우리 와이프가 너무 좋아해서 감사하다고 전해달래요. 우리 이렇게 후원해 주시면, 우리 와이프로 후원해 주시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laughs> 네, 댓글 볼게요. 그 가슴 뭉클한 댓글은 마지막에 읽어드릴게요. 어차피 우리 차트랑도 관련이 있으니까. 자, 일단 오늘 논란이 된 노무현 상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나눠볼게요. 자, 엘빈 양님, 엘리엇 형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2008년 10월 발생했다고 흔히 알고 있는 금융위기가 발생되기 2년 전 2006년 10월 집값이 고점인 게 맞는 건가요? 이런 질문 가끔 받아요. 저도 되게 의아했으니까. 그러니까 저씨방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엘리엇님은 상위 100개 아파트만 찝어서 데이터로 만드신 거라 2006년으로 나오고, KB 같은 곳에서는 노도강 등을 다 포함하기 때문에 2008년이 고점으로 나옵니다. 참고하세요. 정확했어요. 그다음에 엘빈 양님, 아, 그렇다면 엘리엇 형님이 보는 지표는 비유하자면 코스피 100 같은 것이고, 하나 가르쳐주면 10개를 배우시네. 노도강을 포함한 전체 지수는 08년에 꺾인 게 맞나 보네요. 댓글 감사합니다. 어휴, 둘 다 정확해요. 저씨방님도 정확하고 엘빈 양님도 정확하고. 그 다음에 발리홍님, 정말 감탄을 금치 못하고 갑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러지? 아, 이거 옛날에 1930년대 막 신문, 그 다음에 경성 그 시가지 사진 이런 것들 제가 경매로 엄청 많이 그런 걸 구했잖아요.
추라추님, 미래에서 왔습니다. 9월 22일 1만 9천 명 이지롱 크크크. 맞나요? 네, 오늘자로 19,400명 정도 되니까 뭐 한 3, 4일 일주일 안에는 2만 명 넘겠네요. 2만 명 돌파하면은 어떤 이벤트 할까? 제가 그러니까 생방송에 훌러당 벗을까? <laughs> 노래를 한마디 할까? 예, 아니면 그 개그를 할까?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서. 그 다음에 발리홍님, 제가 사람 볼 줄 아는데 이분 찌님, 어휴, 뭐 찐빵이에요? <laughs> 그래서 감탄하셨더구나. 여러 가지 일본 일제시대 때 차트, 차트 보면 다 놀래요. 자, 제가 <clears throat> 그 엘빈 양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2008년 고점이냐 2006년 말이 고점이냐에 논란이 많아요. 그거 당연히 알아요. 제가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해 가실 거예요. 정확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저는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를 가지고 1959년 그 종암 아파트 있죠? 종암동에 최초의 우리나라 아파트, 그때부터의 파동 카운팅을 해서 제가 실거래가 지수로 또 CPI로 다 나눠가지고 물가 그 지수를 만들었는데, 상투가 2006년 11월로 나와요. 지금 마우스를 제가 안 해놨는데 죄송한데 2006년 11월로 나와요. 그런데 KB나 감정원 보면요, 2008년 9월이 고점이라고 나와요. 그때 그 고점 치고 급락을 한번 한 게 그 리먼 사태가 터진 거죠. 자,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제가 원래 서울 아파트 400개 단지로 MB major index를 만들어요. 그 중에 시가총액 상위 100개 가지고 star index를 만들어요. 103개 단지인데 25만 4천 세대예요. 시총이 507조 원이고 평균가는 이 비중이 59.6%라는 건 뭐냐면 400개 중에 100개가 59.6%예요. 엄청 큰 거죠. 왜냐면 5,000세대, 9,000세대 막 이런 세대들만 모으고니까, 그것도 강남, 송파 이런 데 있는 것들이니까. 평균가는요 19.98억, 지금 20억 넘었어요 지금은. 자, 여러분께서 의문을 갖는 게, 자, 이제 제가 여기 보시면 여기 분홍색으로 강남 3구 매매가 있죠, KB. 그다음에 초록색으로 서울시 그러니까 서울시 매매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은 노도강 매매가예요. 자, 보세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요 봉차트는 제가 만든 거예요. 2006년 11월이 고점이라고 나와요. 근데 서울 아파트 중에 강남 3구만 갖고 만들면요, 저는 급하게 빠지는 거. 왜냐면 저는 진짜 시가총액 상위 100개고 요 위에 거는 KB의 강남 3구를 다 평균을 낸 거야. 그러니까 꼭지는 쳤는데 완만하게 빠지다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 와중에 파란색 보세요. 노도강 올라가는 거 보이세요? 엄청나죠? 특히 제가 봉차트 있잖아요. 봉차트 2년 동안 급락하는 거 보이죠? 이건 시가총액 상위 100개라서 그래요. 그런데 노도강 올라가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는 강남 3구가 빠져도 노도강 이런 게 많이 올라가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거래가 많이 되고 떨어지는 그 버블 세븐은 거래가 많이 안 됐겠죠. 그러니까 거래가 많이 된 걸 가중치를 둔다고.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가 더 오른 거라고 나와요. 그래서 제가 만든 지표는 2006년 11월이 고점이라고 나오지만 KB나 감정원에서 만든 건요. 여기 있죠. 요거 2008년 9월이 고점이라고 나와요. 그 다음에 빠졌다 한 번 더 2009년 때 한 번 더 고점 치고요. 아, 여기는 같이 빠졌지. 여기 강남 3구도 빠지고 노도강도 빠지고 그러니까 서울도 빠진다고 나오죠. 2008년 말에는 2009년 1월까지. 자, 요 차이를 아시겠죠? 요거는 전세가랑 매매가를 가지고 한 그 variance bound test, 과대 분산 테스트 할 때 어쨌든 KB 데이터의 차이 알겠죠? 이건 KB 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순수하게 KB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로 보여드리면 이거 이 전방송에서 했던 거 그대로인데 여기 보시면 이게 요 초록색이 서울 아파트예요. 이건 감정원이에요. 감정원이나 KB나 조금밖에 차이 안 나. 어쨌든 2008년이 고점이라고 나와요. 그나마 이거는 물가로 나눴기 때문에 이게 완만한 거지 실제로 이만큼 올랐어요. 근데 제가 만든 시가총액 상위 100개는 이렇게 빠지죠. 빠지잖아요. 그 다음에 요 파란색은 국토부에서 취합하는 실거래가 지수예요. 그 대신 서울시 전수조사. 그러니까 저도 실거래가고 국토부도 실거래가인데 저는 상위 100개고 국토부는 전수조사야. 그러니까 노도강 금강구가 포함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007년 이후에도 살짝 올라요. 그래도 그 KB가 올라가는 것보다 먼저 꺾였어. 그쵸? 먼저 꺾이는 거 보이죠? KB는 좀 더 올랐어. 얘는 한 5월달 정도에 고점을 쳤어요. 그 차이를 아시겠죠? 근데 지금은 거의 비슷해요. 자, 제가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왜 2006년 11월 또는 분기로는 2007년 1월, 그러니까 2006년 말 2007년 초가 상투라는 거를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한국은행에서 분기마다 발표하는 BOK 이슈노트예요. 여기에 서울 아파트 20% 하락하는 걸 가정했을 때의 뭐 물가라든지 소비 지출이라든지 이런 거를 그 스트레스 테스트한 보고서가 나온 게 있어요. 국회에다 보고하는 거거든요. 여기 잘 보시면요. 보세요. 엄청 중요한 거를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요. 여기 T가 있잖아요. T-2, T 플러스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지수의 고점 T 시점, 그러니까 T0죠. T0, T 오리지널을 2007년 1Q로 봤죠. 1Q. 2006년 4Q 또는 2007년 1Q예요. 그때, 이때가 상투라니까. 근데 KB는 1년하고도 3분기 지난 2008년 9월이 고점이라고 그런다고. 근데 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있네. 여기 볼게요. 설명 각주를 볼게요. 주택가격 하락폭이 큰 11개 국가에 대해서 2007년 1, 4분기를 주택가격 고점이래요. 중심으로 소비지출과 근원 인플레이션 순환 변동을 추출했다. 잘 보세요. 11개 국가면요, 미국, 일본 다 웬만한 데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걔네는 2008년 9월이 고점이 아니고 2007년 1분기래. 저도 어떤 약간 하면은 2006년 말 또는 2007년 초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더 정확하겠죠? 이거 말고도 경제지표라든지 이런 게 되게 그게 많아요. 자, 그러니까 KB가 정확한 게 아니고 KB는 노도강 금강구 때문에 왜곡 현상이 나타났어요. 여러분들 버블 세븐 무너질 때요, 전부 2006년 말 2007년 초에 상투치고 반토막 났다니까. 40%씩 빠졌어요. 은마, 도곡, 렉슬, 목동, 그 다음에 잠실 주공, 개포 이런 데 다 박살났다니까. 근데 걔네가 박살날 때 노도강 금강구는 2억짜리 3억짜리가 막 더블 났다니까. 2억짜리가 4억이 됐다니까. 1년 사이에. 그러니까 수익률은 엄청나지. 근데 15억짜리가 막 7억 8억 됐다니까. 강남구 이런 송파구 이런 데, 목동이나 이런 데는 목동이 44% 빠지고 그랬다고요. 자, 그게 바로 이때예요. 버블세븐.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목동, 분당, 평촌, 용인. 버블세븐. 이거 2006년 말 TV조선 7시 뉴스 캡처한 거예요, 제가. 그러고서 2007년 초부터 무너지기 시작해갖고 무섭게 무너졌어요. 그런데 서울 아파트는 계속 오른대. 왜? 노도강 금강구가 싸구려고 막, 아니, 싸구려로 안 되고, 저가, 초저가 아파트들이 올랐다니까. 지금이야 뭐 7억 8억 이러죠? 그때는 그냥 2억짜리가 4억 됐다니까. 1년 만에. 강남구가 20억짜리가 40억 되긴 어렵지. 자, 그때의 버블 세븐 지역만 제가 따로 연구한 게 있었어요. 딱 보세요. 여기 보시면요. 버블 세븐인데, 버블 세븐 보세요. 여기 보시면요. 강남구 10개 단지 시가총액 상위로 23,000세대, 송파구 10개 단지 49,000세대. 왜 송파구는 왜 이렇게 똑같은 10개 단지인데 왜 강남구는 23,000, 서초구는 19,000인데 왜 송파구는 49,000이야? 아니, 헬리오 혼자 9,000 몇 세대라니까. 그 다음에 파크리오도 한 6,000세대 되나? 거기 진짜 이 송파구에는요 3,000, 2,000세대 되면은 명함도 못 내밀어. 시가총액 상위 10등 안에 못 던다니까. 엘리트레파 막 이런 데 막 5,000세대 이르잖아요. 서초구 10개 단지 19,000, 양천구 10개 단지 21,000, 여기 다 목동이에요. 분당 10개 단지 18,000, 용인 수지 10개 단지, 이렇게 제가 다 그 지역에서 시가총액 큰 단지 큰 10개 단지 묶어갖고 제가 지수를 만든 거예요. 그래갖고 언제 많이 올랐고 언제 빠졌나 그거 하는데 보세요.
여기가요. 여기가 2007년이에요. 2007년 초. 여기 노란색 있죠? 노란색이 선이 쭉 있죠? 이게 2006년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단지는 2006년 말에 상투 쳤고 어떤 단지는 2007년 초에 상투 쳤어요. 그리고서 빠지는 거 보세요. 무식하게 빠졌죠? 여기까지 빠졌죠? 6년 동안 빠졌대요. 6년 동안. 근데 제가 비교를 하려고요. 요거 노도강이에요. 노도강. 노도강 보실래요? 보세요. 분명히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목동 전부 폭락하는데 노도강만 이렇게 오른다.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오르는 거 보이세요? 노란 거? 요거? 근데 얘는 엄청 싼 저가 아파트란 말이야. 근데 노도강, 금강구 이런 게 오르고 거래가 많이 되니까 거래가 폭발했거든. 그러니까 시장의 왜곡 현상이 나가지고 분명히 전 세계 증시는 2006년 말 2007년 초에 상투치고서 전 세계가 뭐 5, 6년 동안 폭락을 하는데 우리는 노도강, 금강구가 오르는 것 때문에 서울이 오른다고 착각이 있다고. 마치 주식시장에서 마지막 끝물에 블루칩들 팔기 위해서 그 코스닥 아니면 초저가 잡주들, 우선주들 막 끌어올리죠. 그러니까 상승 종목수는 엄청 많은데 우리 블루칩 우량주는 막 빠지는 거야. 그 팔아먹는 거라니까. 착시현상 일으켜가지고. 자, 증거를 보여드렸죠. 또 한 가지 보이면요. 이거는 여러분들 5분위 배율이라고 아시죠? 5분위 배율. 저가 아파트 20%, 하위 20%의 아파트 평균과 고가 아파트 상위 20%의 5분위로 나눠, 5로 나눠가지고 상위 20%의 평균값이 몇 배냐 했을 때 여기 보시면 바닥은 한 전국으로 봤을 때 한 4점 몇 배, 4점 몇 배, 한 5배가 안 돼요. 근데 이번에 8.8배 갔다가 살짝 꺾였거든요. 근데 지금 현상이 2007년 1월 달에도 있었다니까. 버블 세븐 무너질 때, 상투 칠 때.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2008년 9월 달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서로 그 의미하는 바는 있어요. 노도강 금강구가 상투치고 서울 아파트가 상투치는 건 2008년 9월 맞아요. 그런데 진짜 똘똘한 그 블루칩들은 2006년 말에 상투쳤다고. 왜냐면 세력들은 그런 걸 해먹거든. 크게 해먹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댓글, 가슴이 뭉클해지는 댓글. 여러분들 손수건 하나씩 준비하세요. 아니면 옆에 휴지라도 눈물 훔칠, 눈물, 콧물이나 눈물 이렇게 닦을, 걔들이 유튜브 듣다가 엘리엇 유튜브 보다가 막 눈물 찔끔찔끔 흘리면 아빠 왜 그래? 엄마 미쳤어? <laughs> 누가 옆에서 그런다니까, 딸내미가. 자, 여기 보시면요, 미국 300년 차트에 보면 대통령 얼굴 사진 있잖아요. 뭐 워싱턴도 있고 링컨도 있고 아마 이것 때문은 아닌 것 같고, 제가 자꾸 그 미국 300년 차트 할 때 여기에 뭐 앤드루 잭슨, 그다음에 뭐 루즈벨트, 레이건 대통령 쭉 대통령 사진 넣잖아요. 클린턴, 부시, 오바마, 그 다음에 트럼프, 바이든, 뭐 대통령 쭉 있잖아요, 여기에. 그러면서 요 차트도 있었죠. 여기도 보면은 저 위에 볼게요. 제가 맨날 엘리어트 파동하면서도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옛날 생각 나실 거예요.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이승만 대통령, 저 태어나기 전이었지만 이승만 대통령, 윤보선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 19년 집권했고 한참 가서 최규하 대통령 잠깐 했죠. 권한대행했다가 이제 대통령 잠깐 했고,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 그 다음에 노태우 대통령, 그 다음에 김영삼 대통령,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지금 아까 그 상투 얘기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그 다음에 김현미 대통령. 이거는 옛날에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한 2년, 3년 전부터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사진 그대로 냅둔 거예요. 자, 이런 차트를 보시면서 이게 지금 김현미 대통령 가기 전에 문재인 대통령 지금 자리가 상승 5파라고 지금 제가 가정을 한 거예요. 3파와 1파, 뭐 1파와 이런 거. 이거를 보시면서 이제 세월의 흐름을 딱 읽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밑에다가 서울시장도 얼굴 해놨죠. 서울시장 재임할 당시. 자, 이제 댓글 읽습니다. 여러분들 심쿵, 마음 심쿵심쿵 하니까 한번 보세요. 다 보니까 조피디님, 필명만 보면 PD라고 그러니까 되게 젊은 뭐 20, 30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필명만 보면, 왜냐면 PD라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무슨 런닝맨 이런 거 할 때 카메라 들고 뛰어다니는 그 기사들 있잖아요. 보통 그 사람들도 PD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로드 매니저라고도 하고 로드 PD라고도 하죠. 이렇게 운전하는 거, 이렇게 멋있는 곳, 이렇게 장소 찾는, 하여튼 그래갖고 다 젊은 사람이 생각하는데, 전에 그 아드님 얘기하는 거 보니까는 좀 나이 연식, 이거, 이를 때 연식 있다 그러면 안 돼. 이제 연륜이 있다 이래야지. 제가 이제 31살밖에 안 돼갖고 제가 좀 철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철 들으려고 포항제철 입사하려고 했는데 포항제철 가면 다 철든대요. 무거워서 그렇지. 예. 자, 추석 연휴 늦은 밤 제가 좀 장엄하게 읽을게요. 준엄하게. 연휴의 고단함에 감사하며 따스한 차 한 잔으로 내일의 행복을 기대해보는 시간입니다. 어떤 영상이 있다 그랬나? 아, 일본 91년 일본 부동산 버블 그 엑셀 제가 계산할 때 그거네. 컴 속의 차트 파동을 보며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스스로 돌아봅니다. <laughs> 제 차트 보면서 이제 한국 대통령, 미국 대통령 사진에 나를 입혀봅니다. 희노애락이 켜켜이 묻어 있는 걸 보니 새삼 낮아지네요. 시나브로 눈가에 이슬도 촉촉. 흐흐. 깜깜한 밤하늘을 바라보며 상승 5파 고점 언저리에서 가장 감사한 선물이 무엇인지 물었을 때 가족의 사랑이 가장 큰 선물이었구나 느낍니다.
엘리엇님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더 환하게 펼쳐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모티콘 여기 네모난 거는 제가 크롬이라서 이게 예쁜 이모티콘, 칼라 이모티콘이 잘 안 뜬다 그러더라고. 전준상님, 조피디님 글을 읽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글 속에서 무언가 뭉클함이 느껴지는데 저도 조피디님과 비슷한 감정이 드네요. 그동안 열심히 살아오신 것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서 알게 되고 느끼셨던 부분들을 선한 영향력으로 베풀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앞길에 꽃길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그러니까 조피디님께서 댓글 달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아, 여기서 시나브로 눈가에 이슬도, 아, 여기 이걸 봐야 돼. 시나브로 눈가에 이슬도 촉촉 깜깜한 밤하늘을 바라보며 점점점. 아, 이걸 딱 보고서 시가 딱 떠오르는 거야. 윤동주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저 진짜 저 옛날에 문학 소년이 꿈이었거든요. 저 진짜 소설 쓰고 수필 쓰고 시 쓰고 막 이러고 저는 그러려고 그랬었어. 아, 그래갖고 제 별명이 시인이었어요. 시인. 원시인. 아, 이렇게 잘 나갔다가 이럴 때 쪼크하면 안 되는데. 아, 전 개그 본능이 튀어나와서 어쩔 수 없어요. 아, 어쨌든 오늘 데이터도 잘 봤고요. 댓글도 보고 댓글 읽으면서 이렇게 막 숙연해지고 마음이 이렇게 딱 정화된다 그럴까? 기분이 후련해지는 거 있잖아요. 이게 다 읽고 나니까. 그럼 나이 먹었어도 나이 막 70, 80 먹었어도 갑자기 이제 혼자 있다가 엄마 엄마 그러면서 막 우는 할아버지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 가슴이 후련해진대요. 그런 것 같다 이제 마음이 정화된다고 그러죠. 자, 여러분들도 오늘 엘리엇TV 구독하시면서 보면서 오늘 그 차트도 보고 2007년 초가 또 그러니까 2006년 말 2007년 초가 버블세븐 고점이 고점이냐, 아니면 2008년 9월 노도강이 칠 때가 고점이냐, 이제 논란이 있지만 둘 다 고점 맞아요. 서로의 역할이 다른 거예요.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시카고 사진 보면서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꿀꿀하니까 좀 맥주 한잔 할게요. 맥주 한잔. 이거 오늘 맥주 한잔 지금 마실까? 취한다. 어휴, 너무 취해서 안 되겠다. 해롱해롱 하니까 음악 틀고 빨리 마쳐야지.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엘리엇 오늘 지방 갔다 오느라고 영상도 몇 개 못 올리고 그랬지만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우리 이 작업실을 지켜준 우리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안 되겠다. 이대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